재앙이, 그 다음에 십칠 절에는 곤고하게 하십니다. 곤고가 돌아오게 합니다. 그 집안에 평안이 넘쳤고 두려움이 없었는데 하나님이 심판할 때는 그 집안에 곤고가 임하게 됩니다. 표준 성경에서는 고통이라고 번역을 했고 다른 성경에서는 멸망이라고 번역을 했습니다. 그들로 하여금 고통당하게 하고 그들로 하여금 멸망당하게 하신다. 그 말씀입니다. 자, 그리고 자 십구 절입니다. 십구 절 시작. 다시요, 시작. 예, 그들의 죄악을 누구를 위하여 쌓아두게 해요? 자손들을 위하여 죄를 쌓아두게 합니다. 출애굽기 이십 장 오 절에 보게 되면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삼, 사 대까지 이르게 한다라고 말합니다. 출애굽기 삼십사 장 칠 절에 보게 되면 아버지의 악행을 자손 삼, 사 대까지 보응하리라고 말씀합니다. 아버지의 죄를 자녀를 위하여 쌓아놓게 합니다. 아합왕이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우상 숭배하는 길로 나갔습니다. 그 아합왕의 죄가 아들에게 쌓여서 아합의 칠십 명의 아들들이 죽습니다. 아버지의 죄가 자손들에게 쌓아놓았기 때문입니다. 만약에 아합이 하나님을 잘 섬기는 사람이었더라면 아합의 아들 칠십 명이 죽을 이유가 없죠. 죄악을 쌓았기 때문에 칠십 명의 왕자들이 누구의 손에 죽느냐? 적군이 아닙니다. 그 왕자들을 교육하던 선생님들에 의하여, 스승에 의하여 죽임을 당합니다.